네.
산청군청에서 2022년 올해 창단팀이기 때문에 올해 창단 멤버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레신국 수자원공사에도 선수 생활을 했었던 선수입니다.
네.
자, 첫 포인트 조재준. 자, 네트 걸리고 마는 조재준. 윤주현 선수는 7승 3패, 단식 랭킹 3위에 올라와 있고요. 자, 조재준 서브.
조재준 선수도 서비스 넣고 또한 탁구를 굉장히 빠른 타이밍으로
자,
볼 치는 거나 움직임이 윤주현 선수 어제도 그렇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하고요. 볼 치는 거나 그런 파워면, 그다음에 또한
쓰고 있습니다. 산청군청 조재준의 서브, 서브 득점.
서비스 좋네요.
군청에서 조재준 선수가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지만 가장 두 포인트 서브로 만들어냈습니다. 3대5. 자, 한 점 더 따.
플릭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네트 걸렸습니다. 6대4. 아, 조재준 서브. 조재준 짧은 서브. 아, 넘기지 못했던 윤주현. 두 포인트 뒤져 있는 윤주현. 아, 네.
네, 다시 또 서비스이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서비스가.
네. 윤주현 탑스핀 성공합니다.
나 또한 공격에서 컨트롤하는 힘을 조절해서 많이 치고 있어요.
네. 깊숙한 리시브 맞받아칩니다. 윤주현 선수 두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 득점. 짧은 서브 윤주현 백핸드 넘어왔어요.
길었 아마 편안한 마음일 거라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자, 두 번째 게임 시작이 됐습니다. 자, 조재준 반전이 필요합니다.
조금 많은 득점을 하면서 그렇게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기량을 보여주지 못했는데,
서브에서 뭐라 해야 될까요? 많은 수싸움도 있고, 예.
네,
윤주현 초반 리드. 짧은 서브 짧게 넘어왔고요.
그렇죠. 네, 또 강하게 하지 않고 탑스핀으로 올렸지만은 범실을 하게 됐네요.
넘겨봤습니다만, 네, 렛입니다.
이 하회전이 되고 있습니다.
조재준 서브 다시 한번. 아, 윤주현 받아냈고요.
좋아요.
맞받아 쳐봤습니다만,
네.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자신감 있게 움직이면서 스윙을 뻗어주면,
아, 윤주현의 서브. 짧은 서브. 자, 백핸드 길어.
자, 네.
네. 자, 윤주현 선수 렛이 한번 선언됐고요. 토스 높이에 관한, 자,
그렇죠. 네. 자기 생각만큼 뻗어주질 지금 못하고 있어요.
네.
쭉
아무래도 실전 감각이 좀 다르기 때문에.
때문에 조금 자기 마음대로 치지 못하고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아, 좋아요.
아, 조재준 켜가고 있는 두 번째 게임입니다.
네.
자, 윤주현의 서브를 조금 바꾼 것 같은데요.
네.
예.
Pendulum 서비스로 조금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Reverse pendulum. <laughs> Pendulum 서브.
네.
윤주현이 바꿔서 구사를 한번 했는데요.
네.
자, 넘기지 못함. 이번엔 또 다른 서브를 또 넣었거든요.
네.
계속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윤주현입니다. 이번엔 가줘야 되는 산청군청의 조재준 두 번째 게임. 그러나 받지 못합니다.
아, 좋았어요. 네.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5대8. 자, 이번엔 두 선수의 랠리. 조재준 승리합니다.
그렇죠. 네. 이다.
그렇습니다. 자, 조재준 일하고 있는 탁구의 벤치입니다.
네.
자, 이런 분위기도 상당히 또 재미있게 또 팬들에게 다가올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조재준 서브 두 포인트 차 다시 뒤져 있습니다. 네트 맞고.
좋아지고 있어요.
네, 조재준의 서브 득점.
달랐어요. 네. 기술을 발휘를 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네, 그러나 여기서 끝내버립니다.
오, 좋아요.
그 기술이 나왔어요. 윤주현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두 번 타임아웃 이후에 백핸드 탑.
네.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